부동산 대지 칠십 평, 건평 백이십오 평, 사용승인 이천십일 년입니다. 일 층 주차 열 대 가능합니다. 가구 구성은 원룸 열세 개, 투룸 하나로 총 열네 가구입니다. 차량 삼십 분 거리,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 건설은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착공으로 건설 사업이 탄력을 받아 구미, 원룸매매, 서일부동산 한유섬 소장입니다. 오늘은 구미 강남이라 불리는 옥계 원룸 건물입니다. 옥계는 반경 십 분 거리 동쪽으로 이백만 평 사공단이 있으며 서쪽으로 재학생 칠천 명으로 금오공대가 있습니다. 남쪽으로 육십팔만 평 이공단이 있으며 북쪽으로 이백팔십만 평 오공단이 있습니다. 팔 미터 도로를 물고 있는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부동산 대지 칠십 평, 건평 백이십오 평, 사용승인 이천십일 년입니다. 일 층 주차 열 대 가능합니다. 가구 구성은 원룸 열세 개, 투룸 하나로 총 열네 가구입니다. 차량 삼십 분 거리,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 건설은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착공으로 건설 사업이 탄력을 받아 마지막 관문인 중앙토지수용위원회 심사를 최종 완료하였습니다. 매매금액 육억 오천만 원, 대출 이억 오천만 원, 보증금 사천사백만 원, 자부담 삼억 오천육백만 원, 월수입 삼백삼십만 원, 수익률은 칠 퍼센트입니다. 공단 근로자와 학생 임대수요까지 대한민국 어디에도 없는 탄탄한 임대수요를 자랑하는 옥계 원룸 건물입니다.